어느새 성큼 찾아온 가을. 괜스레 마음이 싱숭생숭해지는 계절인데요.
가을, 양성화, 가을이 왔다. 가을이 오니 마음이 쓸쓸하다. 공허한 이 마음 달랠 길 어디 없을까? 먹자, 먹자, 먹자.
입안 가득 기분 좋은 달콤함을 선사해 절로 웃음 짓게 만드는 디저트가 있습니다. 디저트가 몸에 해롭다는 편견을 뒤엎는 건강 디저트부터 에스엔에스를 뜨겁게 달군 대세 디저트는 물론 예쁜 비주얼의 최상의 맛까지 사랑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달콤한 디저트의 매력에 한번 빠져보실래요? 세상 가장 달콤한 위로 첫 번째 디저트는 무엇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가을이 되니까 뭔가 좀 쓸쓸하고 마음이 좀 공허해서 이곳에 오면 제 쓸쓸한 마음을 달래줄 수 있는 디저트가 있다고 찾아왔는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제 마음을 달래줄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도너츠입니다.
도너츠!
네!
에스엔에스에서는 이미 비주얼 맛집으로 등극. 알록달록한 도넛을 하루 삼백 개 정해진 수량에 맞춰 선보이고 있는데요. 인기가 높아도 너무 높아서 영업 시작 서너 시간 만에 품절되는 경우도 다반사입니다.
도넛 나왔습니다.
아, 야, 이게 뭐야? 먹기 아까운데 이거 종류 어떤 거 어떤 거예요?
어, 이건 리얼 카카오, 청포도 요거트, 크림 브륄레, 흑임자요.
네. 네. 음. 아, 이거 뭐 먹는 순서가 혹시 있나요? 그냥 편안하게 먹어도 되나요?
크게 상관이 없는데 크림 브륄레를 먼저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진행할 수가 없지. 이거 사진 한번 찍어줘야 돼. 이거 탁 예쁘게 사진 기록을 남겨놔야 되거든. 오. 야, 이게 카메라에 담겨있는 도넛 사진만 봐도 뭔가 좀 가슴이 약간 내 쓸쓸함이 좀 없어지는 느낌? 힐링되는 느낌인데 맛을 보면 어떨까? 아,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여기 기본이라고 하니까 이거 먼저.
꽉 찬 크림과 쫀득한 식감으로 유명한 크림 브륄레 도넛인데요.
보세요. 달콤하고 안에 있는 크림에서 부드러움이 확 느껴진다고. 아, 너무 맛있네. 그리고 저는 건강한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흑임자.
흑임자와 도넛의 만남?
음.
조금 생소한데요?
도넛하면 약간 뭔가 좀 느끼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 많이 하는데 아니에요. 전혀. 고소해. 너무 고소해. 음.
와, 도넛의 종류만 열네 가지. 입맛대로 취향대로 골라먹는 재미가 있겠는데요? 트렌드에 맞춰 다양한 맛과 모양을 계속 개발하는 덕분에 까다롭기로 소문난 젊은 층과 아이들의 눈과 입을 단번에 사로잡고 있다네요.
음. 와. 음.
종류별로 진짜 다양한 맛을 느낄 수가 있어가지고, 야, 이 도넛집은 어떤 분들이 오셔도 남녀노소 누구나 오더라도 본인이 좋아하는 취향껏 무조건 선택할 수 있다. 뭐 장점 있네. 야, 이거 물건이네 이거.
다음은 어떤 디저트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야, 여기 오면은 요즘 대세의 디저트를 만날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어떤 거 만날 수 있습니까?
앙버터 호두과자 모르세요?
앙버터 호두과자?
호두과자의 변신은 무죄. 사장님만의 절대 비율로 완성한 반죽에 식감을 살려줄 호두과자를 듬뿍 넣어주는데요. 당장이라도 입에 넣어 꿀꺽 삼키고 싶지만 요 호두과자를 더 맛있게 만들어줄 차례입니다. 비장의 재료는 고소한 버터. 세상에서 가장 부드럽고 달콤한 디저트 완성입니다.
앙버터 호두과자 나왔습니다.
오, 야. 근데 이게 직접 다 만드시는 건가 봐요.
네, 제가 매일 새벽에 일어나서 반죽부터 굽는 과정까지 전부 제가 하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일반 호두과자는 많이 봤는데 앙버터 호두과자 이거 어떻게 만들게 된 거예요?
약간 일반 호두과자는 맛있긴 한데 식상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요즘 트렌드에 맞춰가지고 버터를 끼운 앙버터 호두과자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네. 기대가 많이 되는데 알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호두과자는 많이 먹어봤는데 일단 뭐 호두과자 먼저 수제로 만드신다고 하니까
호두과자는 역시 한 입에 쏙 넣어야 제맛이겠죠?
음, 달콤하게 좋네. 음, 야, 팥 꽉 찼어. 팥도 많고. 음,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앙버터 호두과자. 어, 나 이거 처음 먹거든요.
일반 호두과자와는 비교할 수 없는 맛의 신세계.
훨씬 부드럽네. 음, 요즘 이렇게 앙버터로 해가지고 하는 게 대세잖아요. 우리 또 젊은 층에서는 정말 디저트를 많이 먹는데 왜 먹는지를 알겠네. 이게 그냥 일반 호두과자 같은 경우에는 뭔가 전통의 맛이 있다면 앙버터 호두과자 안에서는 약간의 젊음의 센스와 그리고 뭔가 좀 새로운 트렌드가 좀 느껴지는, 야, 호두과자 맛있는데 앙버터를 먹으니까 훨씬 더 부드러운 맛이 입안에서 고소함과 함께 감돕니다. 음.
무궁무진한 디저트의 세계, 아직 만족하긴 이릅니다. 사람들이 즐거운 표정으로 맛있게 먹고 있는 이 디저트는 디저트가 몸에 좋지 않다는 편견은 버려라. 맛은 기본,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디저트인데요.
야, 보니까 디저트를 너무 맛있게 드시는데 맛있으세요?
네. 아, 네, 너무 맛있습니다.
자주 오시나 봐요, 여기.
저는 아침마다 지금 매일 와가지고 아침 대신에 요거트를 먹는데요.
음. 음. 아, 식사 전으로.
어, 살 아직 안 쪘습니다.
아, 그 정도로 건강한 디저트다.
아, 네네네네.
인공 첨가물 없이 건강하게 만든 수제 그릭 요거트. 여기에 맛과 영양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제철 과일과 hemp seed까지 듬뿍 올려주는데요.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해서 건강을 위해 찾는 이들이 많습니다.
요거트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 사장님, 어, 이 두 가지 종류네.
네.
뭐가 다른 거예요?
아, 이거는 가을에만 맛보실 수 있는 어떤 컬러볼이고요.
음, 네.
이거는 플레인 요거트에 블루베리 콩포트를 섞어가지고 드실 수 있게.
음. 야, 이렇게 보기만 해도 마치 한 끼 식사의 느낌이 듬뿍 갖고 있는데 어떻게 먹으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여기에 이제 꿀을 뿌려셔가지고 비벼서 <laughs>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음. 네, 아. 오늘 마지막 디저트는 이제 약간 건강 느낌. 어, 아, 과일이랑 같이 다. 이야,
꾸덕꾸덕한 요거트에 상콤달콤한 토핑에 환상적인 궁합.
너무 맛있어. 음. 그 요거트의 약간의 시큼한 맛과 과일의 상큼한 맛이 너무 조화롭습니다.
세계 오 대 건강식품으로 선정된 그릭 요거트는 최근 면역력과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더욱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음. 음. 우리가 흔히 디저트를 먹으러 오면 뭔가 몸에게 죄진다 이런 생각할 때가 있잖아요. 이 디저트는 그렇지 않습니다. 몸에게 전혀 죄지는 느낌이 아니라 몸의 건강을 챙기는 느낌, 그리고 여러분의 든든함을 챙기는 느낌.
간편하고 든든하게 즐기는 건강 라이프, 그릭 요거트로 챙겨보세요.
아, 너무 잘 먹었어요. 오늘 정말 디저트 신세계를 맛본 느낌입니다. 다양한 디저트를 맛봤는데 쓸쓸하고 공허했던 제 마음이 디저트로 가득가득 채워졌습니다. 가을이 돼서 마음이 쓸쓸하신가요? 그렇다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렸던 디저트 드시고 여러분의 마음도 한번 달래보세요. 아우, 좋다. 아.
기분 전환이 필요하거나 휴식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고 싶을 때 디저트를 찾는 이유도 정말 다양한데요. 남녀노소 불문하고 늘 사랑받는 디저트. 지친 일상에 달콤한 활력이 필요하다면 눈과 입을 즐겁게 하는 디저트 어떠세요? 금방 행복해질걸요?